여기 보이시는 민트색 이 색깔, 이게 바로 글로벌 M2입니다. 또 글로벌 M2냐? 네, 글로벌 M2입니다. 지긋지긋 아시죠? 그게 왜 지긋지긋할까요? 이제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오차 허용 범위 이내에 어느 정도 내가 좀 인내하겠다는 범위를 이제 벗어났기 때문이죠. 그 벗어난 기점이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바로 10월 10일 바이낸스 폭락이 있었을 때부터입니다. 바이낸스 폭락으로 따져도 되고요. 조금 앞당겨서 혹자는 이게 통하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월 1일부터 시작된 미국 셧다운 때문이다. 미국 셧다운으로 인해서 TGA 잔고로 돈이 채워지기만 했고 시중 방출은 되지 않았다. 시중 방출이 돼야지 코인 같은 위험자산이 뜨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글로벌 M2는 풀려도 이렇게 이격이 많이 발생되었던 것이다 라는 이제 주장, 바로 라울팔이었죠. 예, 그런 이제 주장을 이제 펼쳤었는데 아무튼 지금 포인트는 이때부터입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 매크로는 뭐 셧다운 때문이다 봐도 되고요. 그리고 코인 자체에서도 문제가 발생했었기 때문에 바이낸스 발폭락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됐었죠. 마켓 메이커도 연쇄적으로 또 곤란함과 또 청산들을 겪어가지고 그들이 또 관리하고 있는 알트코인들 또한 많이 또 하락을 했었고 이제 그러한 이제 구간을 이제 지났었습니다. 특히 11월에요. 이 내려오는 와중에 또 비트코인 4년 주기 반감기 사이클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종료 시점이 딱 맞춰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진행했던 기준으로는 관세 폭락 그리고 바닥 부근이었던 4월 11일부터 롱망회로 200일 해가지고 이제 돌렸었는데 그때부터 해서 200일이 끝난 지점이 10월 27일이었었습니다. 이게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4년 주기 사이클에 의한 계산이었었는데요. 그 시점이 또 이 맞춰서 아무래도 비트코인 4년 주기 반감기 사이클에 의한 믿음, 이 사이클을 믿고 내가 꾹 참아본다, 힘들어도 꾹 참아본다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언제까지 꾹 참다가 있지만 그 시간이 지나버리면 이제 정리를 들어가는 그런 규칙을 따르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그에 대한 영향도 있었고, 실제 오래된 비트코인 고래들 또한 그 사이클의 리듬에 맞춰서 매도를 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또 겹치다 보니까 이렇게 시장은 이제 붕괴됐었고 현재 여기 위치인데 이제는 이 부분을 이제 믿지 않죠. 이격이 너무 발생돼서. 따라서 뭐 셧다운이란지 바이낸스발 폭락이란지 좋습니다. 뭐가 돼도 좋습니다. 이 사건에 의해서 이격이 발생됐고 지금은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희망을 어떠한 뭐 실제 팩트를 갖다 붙여도 사람들은 전혀 믿지 않는 분위기. 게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4년 주기 사이클이라는 꾹 참았다가 아, 이 정도는 내가 참아보겠지 하는 그 희망 앞이 보였던 것, 그거조차도 이제 X축이 더 이상 이제 뭐 또 뭐 언제까지 보고 버틴 얘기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뭘 얘기해도 믿지 않는 심리로 돌아섰다.